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상수 매장에 왔는데요. 오늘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 바로 체형별 코디를 찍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게스트가 있는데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제 친구인데 VIP 고객님이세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친구랑 같이 쇼핑을 하면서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66 사이즈 체형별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키가 어떻게 되세요?
159입니다.
159였어?
응.
62cm인 줄.
160, 얼마 전에 건강검진 했는데 딱 159라고 나와서.
평소에 66걸즈에서 옷을 구입을 할 때 어떤 스타일을 입으시나요?
저는 좀 다리가 두꺼워서 다리가 가려지는 그런 원피스나 큰 옷들을 되게 좋아해요.
<laughs> 그럼 그걸 기준으로 해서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
안녕! <laughs> 나 티셔츠도 사. 티셔츠?
응. 원피스?
내 인생 원피스.
VIP 고객님이 추천하는 인생 원피스?
<laughs> 전 좀 허리가 괜찮은 편인데 이건 허리를 딱 이렇게 해서 엄청 날씬해 보여.
네.
이거 입었을 때 다 살 빠졌냐고 물어봤어요.
살 빠졌냐고? 맞아, 맞아. 그 날씬해 보이고 싶으면 제일 몸에서 가는 부분을 드러내라고.
맞아, 맞아. 있는 원피스다.
맞아. 내가 좋아하는 원피스.
<laughs>
<laughs> 길이 딱 맞는데?
이거 한번 입어볼까?
좋아. 내가 이 바지를 엄청 기다려가지고.
진짜 윤지수가 촬영하고 나서 이거 꼭 살 거야.
응, 맨날. <laughs>
올라오면 살 거야.
근데 대표님이 직접 카톡을 넣어주신.
<laughs>
와. <laughs> 슬랙스 길이 잘 맞는데?
길이가 잘 맞는데.
응.
<laughs> 린넨?
<laughs> 응, 린넨
슬랙스.
159cm에도 잘 맞는 길이군요.
그럼요.
그럼요.
<laughs> 이거 편하다.
<laughs> 응. 역시 블랙과 화이트는 오라요.
오라요.
옷 좋아해주세요. 야.
<laughs> 좋습니다. 소다바에서 사이다 한잔 하시겠어요?
아, 좋아요.
<laughs>
빨대. 이런 누렁 색깔 옷 사고 싶은데.
평소 바지는 무슨 사이즈 사시나요?
저는 이거가 보이프렌드 데님? 그건데 미디움 사이즈예요.
미디움.
<laughs>
<laughs> 한번 입어봐.
엑스라지네.
응?
<laughs> 근데 보통 라지나 엑스라지로 많이 입어요.
<laughs>
이거는 다 치수를 보고 사서.
근데 이건 낙낙하게 나와서 미디움 입어도 될 것 같은데?
이건 2X 라지다. 이거 물어볼까? 이건 하양이고?
하양도 시원해 보이고 이쁘겠다. 원피스. 이거, 있는 거.
이거 있는 건데? 근데 이거 얇은 버전으로 또 나온 것 같던데?
응?
아닌가? 이거다, 얇은 거. 아닌가?
잘 알고 계시네요.
<laughs> 이거 샀는데 좀 두꺼워가지고.
<laughs> 역시. 그거 귀엽다.
이것도 나 있어.
아, 진짜? 아, 이미 있으시구나. <laughs> 역시. 오. <laughs> 진정하세요.
이거 어디로 가?
<laughs> 왼쪽에서 오른쪽.
짜잔!
<laughs>
<laughs> 어때요? 이거에다가 긴 그런 린넨 치마 같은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
귀엽겠다. <laughs> 이쁘게 잘 맞는데? <laughs> 갈아입고 오세요. 짠! <laughs> 오, 되게 귀엽다.
캉캉캉캉해요.
<laughs> 오,
<laughs> 이건 뒤에 자크도 있어요.
뒤에 자크도 있어요? 그렇군. 이야. <laughs> 되게 귀엽네.
원래 원피스는 위아래 뭐 입을지 고민하기 싫어가지고 입는 거잖아요.
좋아요.
원피스를 보시는군요. <laughs> VIP 고객님이 좋아하는 담따 주얼리.
담따 주얼리 진짜 가성비 최고.
가성비 최고. 맞아. 세트 상품 좋아하시죠?
맞아. 네. <laughs>
<laughs>
이거 지금 내 바지다.
이거 지금 너 바지야? 맞네.
오호.
나도 이거 사고 싶은데 이 색깔이랑 블랙이랑 고민하다가.
아, 헐. 난 이거랑 갈색. 입어봐야지. 그러면 하양이 입어봐야지. 이게 다 풀인가 얘도?
좋아. 프리랑 라지 나오지 않아?
아, 그럼 라지네.
어? <laughs>
근데 라지는 허리가 큰데 허리가 작아져.
근데 이게 밴딩이라서 프리도 웬만하면 다 맞을 것 같은데. 너도 프리?
그래.
좋아. 한번 입어볼까요? 입고 오세요. <laughs> 나오세요. 오, 괜찮은데?
아방아방해요.
아방아방 귀엽네. 이게 프리 사이즈였죠?
네, 위아래 둘 다 프리 사이즈.
밴딩이어서 넉넉하게 잘 맞.
네, 그냥. <laughs>
<laughs> 뭐야?
왜 이 바지 입은 모습을 볼까요?
같이 볼까요?
볼까요?
짠! 갈아입고 왔어요.
짠!
짠! 172, 156, 아, 159. <laughs> 길이는 확실히,
차이가 있다.
근데 둘 다 프리 사이즈.
엄청 편해요.
응. 안 입은 것 같은데?
맞아, 진짜 안 입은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
둘 다 프리 사이즈인데 낙낙히 잘 맞습니다.
아니, 이건 왜 다르지? 아, 어?
응?
이게 뭐지?
응? 이게 좀 앞으로 입는 거 아닌가요?
이게요?
응.
아. <laughs> 아, 어쩐지 여기가 좀 모양이.
<laughs> 아, 주머니가 있어요.
아, 어디요?
주머니도 있는 제품이랍니다.
아,
주머니도 있는 제품이에요.
그것도 모르고.
<laughs> 아, 리본이 살짝 앞에 있는 게, 예, 맞습니다.
여기.
여기 있는 게.
왼쪽 앞에. <laughs>
<laughs> 돌려 입고 나오셨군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근데 이쁘다. 나도 이거 살래.
좋아, 같이 사자.
좋아. 귀엽구만.
<laughs> 이제 갈아입을까요?
그럴까요? 갈아입어요.
뽀빠이.
<laughs>
<laughs> 무서워.
<laughs> 짠! 짠! <laughs> 저희는 지금 쇼핑을 다 마치고 이제 늦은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? <laughs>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
만나요.
<laughs>